그래야 나라가 찾아진 게는 그거 뭐 허락했은 게 결혼했을 테지 뭐. 친정아버지 한우석,
시아버님은요?
김상옥. 오빠 친구분이 좋은 사람이 있어서 결혼하자고 한 게는 아버지가 안 된다고 그러더니 독립운동 하면서 함께 약속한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서 시아버지 이름을 대면서 김상옥 열사의 아들이랑 서로 간에 누가 이제 딸아들 낳든 우리 사돈을 맺자고 그렇게 약속을 해놔서 다른 사람은 한 번도 안 보고서 결혼했어요, 우리는. 시아버님 독립운동 했다는 것은 그전에 아버지가 얘기해서 알죠. 그래서 나도 독립운동가로 시집 보낸다는 게는 그리 보내지 말자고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오빠도 그러고. 근데 아버지가 우겨서 약속 온 사람이라 약속을 지켜야 된다고, 돌아가신 영혼이라도 약속 지켜야 된다고 아버지가 고집해서 이리 시집 보낸 거예요. 다 반대했어요. 하도 고상했은 게는. 어머니도 나라 찾는 것은 좋다고 하시죠. 그래야 나라가 찾아진 게는 그거 뭐 허락했은 게 결혼했을 테지 뭐. 신랑은 아버님밖에 몰라요. 그래갖고 동상도 세워주고 시방도 사무실이 있고 그냥 독립기념관에도 시아버지 총인이 뭐니 다 갖다 거기다 놓고 그러면서도 자인 것은 생각을 안 한다. <laughs> 그게 미웠다고요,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laughs> 군장금 걸어갖고 상에 갖다 드리고 김구씨 다들 이시영 씨들 갖다 드리고 총도 갖다 가서는 거기 신도 안에다 세 자루나 묻어놓고 우리 아버지 고생 많이 했어요. 옥살이를 19년 하시고 빨래를 이렇게 해갖고서는 그것을 널도 못하고 젖은 빨래 짜갖고서는 버텅이다 싸갖고 이사 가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니래요. 순경들이 잡으러 오면 도망가느라고. 우리 어머니 같이 고생한 사람은 없어서 우리 어머니가 독립운동 했다면 머리가 흔들린다 하도 고생을 하셔서 아버지가 그냥 권총 갖고 오다가 일본 놈한테 이제 뺏겨갖고 어머니가 배달하고 어찌고 하다가서는 어머니가 그렇게 고문을 많이 당하셨대요. 그래서 그렇게 맞아서 허리도 못 쓰고 귀도 40대부터 막 귀도 못 뜨고 딱으로 하도 맞아갖고 발찌로 차갖고 허리를 못 써서 팔도 이제 빠지고 아이고 말 못해요, 우리 어머니 고생한 것은.
내가 4살이나 먹었는가 봐 생각이 나는 게 5살인가. 그런데 어머니가 가만히 또 이제 거기 대전 형무소로 갔었어요. 그런 게 거기 형무소 있는 이들이 면회를 안 시켜준더라고. 사정사정해도 안 시켜주고 한 게는 나를 데리고 나오면서 막 때리면서 아버지 보고 싶다고 울지. 왜 아버지 보고 싶다 소리를 한마디도 안 하냐고 나보고서 막 야단하던 생각나요. 그래서 아버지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지 울지. 알도 못하는 사람인데 아버지를 보고 싶다고 내가 어떻게 하냐고. 내가 그 생각 어떤 생각이 나고, 아버지가 뭔 일을 해서 그렇게 하는지 알기나 했어야지.
아, 모르셨어요?
예, 몰랐어요. 어려서. 어머니가 말도 않고 애들이 뭐라 해도 괜찮다 괜찮다만 하고 울기만 하면 괜찮다고. 그렇다 어머니가 달개는 것만 왔지. 아이고, 그러면 애들한테 맨날 도둑놈 딸이라고 그렇게 하면 우리 아버지가 무슨 도둑질을 했냐고 엄마 보고 그렇게 물어보기도 하면 어머니가 네가 나중에는 알 거다, 시방은 말 못한다 그러고 계셨어요. 시방도 생각이 나는데 아버지가 그때 서커스가 들어왔어요, 강경에. 그것 좀 구경 좀 시켜주느라고 다리 밑에서 이렇게 쑥 나오더니 본 게는 아버지예요. 그래서 아버지 왜 오고 오셨냐고 했더니 너 이따 마치 집에 갈 때 내 다리 밑에 있을 텐게는 나랑 함께 구경 가자 그래요. 그래서 거가 계시라고 하고서는 <laughs> 나는 친구끼리 동무끼리 이제 그것을 보러 가갖고서는 집에 와서 본 게는 아버지가 안 계시요. 그냥 저녁 때는 됐는데 그 구경 오고 난 게는 어두어두한데요. 그래서 아버지 어디 가셨냐고 그랬더니 나도 모른다고 어머니가 그러셔요. 그런 게 그때서 생각난 게 다리 밑에서 그대로 앉아 계셔 아버지가. <laughs> 나 그거 구경 좀 시켜주려고. 그래서 그 생각이 생전 아닐 뿐이에요 아버지가. 그 아버지 사랑을 이렇게 받은 거예요. 그 아버지 덕택이 잘 살죠. <laughs>